안녕하세요. 호암마을책방입니다. 오늘은 삼십 년간 아픈 나무들을 돌봐온 나무의사 우종영님이 나무에게서 배운 단단한 삶의 지혜, 나는 나무처럼 살고 싶다 중 첫사랑이 내게 남겨준 것, 라일락에 관한 이야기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첫사랑이 내게 남겨준 것, 라일락. 라일락 꽃향기 맡으면 잊을 수 없는 기억에 햇살 가득 눈부신 슬픔 안고 버스 창가에 기대 우네. 이문세의 노래 가로수 그늘 아래 서면 중에서 이른 새벽 찬 공기에 섞인 라일락 향을 맡아본 적이 있는지. 라일락은 꽃향기가 뭉쳐있는 이른 아침에야 비로소 그 본연의 짙은 향기를 느낄 수 있다. 사람 나이로 치면 이십 대의 싱그러움이라고 할까? 새벽녘의 신선함과 어우러진 라일락 향을 맡고 있노라면 지나간 젊은 시절의 추억이 물밀듯 밀려온다. 젊음을 논할 때 빠지지 않는 것이 첫사랑, 라일락, 젊음, 첫사랑으로 이어지는 공식은 가슴 아린 추억을 간직하고 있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공감할 것이다. 라일락 향에서 젊은 날의 아련한 추억을 떠올리게 되는 것은 결코 우연의 일치가 아니다. 우리가 느끼지 못했을 뿐 실제 우리가 젊은 시절을 보냈던 곳곳에는 항상 라일락 나무가 존재했다. 중고등학교 시절의 교정에서, 풋풋함이 만발한 이른 봄의 대학가에서, 첫 데이트 장소였던 공원에서, 연인과 함께 거닐던 고즈넉한 길가에서 눈에 띄진 않지만 항상 함께했던 나무가 다름 아닌 라일락이다. 라일락이 유독 사랑 노래에 자주 등장하는 것도 그 때문이 아닐런지. 내게도 라일락 하면 떠오르는 애틋한 첫사랑의 기억이 있다. 중학교 때쯤이었다. 그 또래 아이들이 흔히 그렇듯 나는 혼자 멍하니 있는 시간이면 머릿속으로 내 나름의 이상형을 그려보곤 했다.
이성에 대한 막연한 동경이었을까? 내 마음속 그녀는 화려하지 않는 순백의 깨끗한 이미지를 간직한 사람이었다. 그런데 어느 날 우연치 않게 꿈에 그리던 그 소녀를 현실에서 발견했다. 하얀 얼굴에 단정하게 빗어내린 검은 머리, 살짝 다문 입술, 가지런히 모아 맞잡은 작은 손, 숨을 제대로 쉴 수가 없었다. 심장은 왜 그리 심하게 뛰던지 가슴 속 어딘가에 숨어있던 풍선이 갑자기 부풀어 오르고 있었다. 항순원의 소나기에서 소년이 소녀를 처음 등에 업었을 때의 그 느낌이라고 하면 맞을 게다. 그날부터 매일 비슷한 시간에 우리 집 담장 너머 골목을 지나가는 그녀를 보는 일은 하루 중 가장 중요한 일과가 되었다. 행여 들킬까봐 담벼락 밑에 바짝 몸을 붙이고 두근거리는 가슴을 달래던 날이 얼마였는지 나중에는 발자국 소리만 들어도 그녀인지 아닌지 구분할 정도였다. 연분홍 치맛자락이 골목 귀퉁이에서 보이면 숨 한 번 크게 들이마시고 열심히 눈을 비벼댔다. 그녀의 모습을 조금이라도 더 눈에 담기 위해서 말이다. 태어나 그토록 설레던 순간이 또 있었던가. 그 벅찬 행복감은 생애 두 번 다시 찾아오지 않을 것이었다. 그러나 그 소녀는 어느 날 갑자기 내 눈에서 사라졌다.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고 그렇게 시간이 흐르자 설레던 내 마음이 조금씩 조여들기 시작했다. 왜 안 올까? 어디가 아픈 건 아닐까? 혹시 내가 지켜보고 있다는 걸 알아챈 걸까? 나중에서야 우연히 들은 얘기로는 그녀의 집이 이사를 갔다고 했다. 공무원인 아버지가 정근을 가게 되어서 멀리 전학을 갔다나. 이제는 그 소녀를 다시 볼 수 없는 것이었다. 하지만 나는 그 뒤로도 한참 동안 담벼락 밑을 서성였다. 말 한번 붙여보지 못하고 눈 한번 마주치지 못한 그 소녀와의 짧은 기억은 수십 년이 지난 지금도 불현듯 되살아나 마음을 설레게 만든다.
어디선간 라일락 향이 느껴질 때면 그 아련한 그리움은 한층 더 가슴을 파고든다. 처음이었기에 더 애틋하고 가슴 시렸던 나의 첫사랑. 살아가면서 우리는 이 첫으로 시작되는 사연들을 수없이 만나게 된다. 그 사연들은 모두 풋사과를 깨물었을 때처럼 시리고 알싸하다. 엄마 손에 이끌려 처음으로 초등학교 교정에 들어섰을 때, 어설프게 배운 글자로 처음 내 이름 석자를 적었을 때, 난생 처음 술을 입에 댔을 때, 고등학교를 갓 졸업한 소녀가 립스틱을 처음 발라보았을 때의 그 느낌들. 그중 가장 애틋하고 가슴 저리는 것은 뭐니 뭐니 해도 첫사랑일 게다. 처음이라는 느낌만으로도 벅찬데 하물며 거기에 사랑이 더해졌음에야. 그래서일까 여자들은 보통 마지막 사랑을 가슴에 품고 산다지만 나는 오히려 미완성에 채 여물지 못한 첫사랑이 가슴에 남는다. 문득 라일락 향기가 그립다. 그리고 수십 년이 지난 지금 그 소녀가 어떤 모습으로 살아갈지 사뭇 궁금하다. 그러나 누군가 말했듯 어린 시절의 그녀는 그냥 과거의 모습으로 간직해야 할 것 같아. 그래야만 두고 두고 간직하며 곱씹어볼 행복으로 남을 것 같기 때문이다. 내가 마지막 눈 감는 그 순간까지 그녀는 하얀 미소를 지닌 소녀의 모습일 게다. 어린 내 마음을 사로잡았던 그 모습 그대로. 감사합니다.